내가 사랑했던 모든 남자들.
맞아, 부제는 나랑 농구를 보러 가야 되는 이유.
이제 나랑
일단 여기는 제가 사실 사랑하고 있는 남자들의 모음집이고요. 자, 일단 제가 농구를 사랑하게 된 이유. 이천이십삼 년도 가을에 <laughs> 누워있다가 한 남자를 발견하게 돼요. 그 남자는 이재도.
응.
엔시티 제도 아니고요.
이 사람 제도요?
아니, 이 사람은 미리 캠퍼스에서 그냥 협찬해온 사람이고, 이재도라는 사람을 발견하게 돼요. 근데 왜 반했냐? 이 사람이 사 번을 달고 개멋있게 삼 점을 쏘는 거예요.
응.
결로 마레이 거쳐 외곽 이 초, 일 초 남았습니다. 오, 이재도!
그 모습을 보고 몇 살이었지? 이십삼 년도면?
이 년 전에 열여섯 살.
이 년 전에 저는 심장이 미친 듯이 뛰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남자를 사랑하게 됐어요. 이름 이재도. 이거 직접 찍은 거거든요. 이 사람을 보자마자 반해가지고 바로 농구 직관을 결심하게 돼서 찍은 사진이에요. 일단 이재도 씨에 대한 설명을 편집으로 띄워드릴게요. <laughs> 일단 가드예요. 가드 아시죠?
가드가 뭐야?
아무튼 포지션이에요.
어.
자, 일단 지금 현재 저는 창원 엘지를 좋아하는데요. 가셨어요. 고양 소노로. 그래서 제가 이제 원정을 떠나야 되는 슬픈 전 여친이 됐는데요. 일단 이분의 얼굴부터 보실게요. 공룡상. 여자들이 환장하는 포인트.
음.
이분을 보고 싶다면 고양 소노 아레나로 가시길 바랍니다. 이재도 씨를 사랑하다가 한 남자가 제 눈에 또 들어오게 돼요. 그의 이름 이승우.
짱 크다.
제가 이 프로필을 해둔 이유가 무엇이냐? 제가 늘 바라던 게 있어요. 이승우라는 이름을 쳤을 때 다른 선수들이 안 나오고 이 사람이 첫 번째로 뜨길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프로필을 제-, 가져왔고요. 일단 이분은 엘비, 한때 엘지의 미래였어요. 그치만, <laughs> 그치만 이 많은 소녀들을, 소녀 팬들을 장착한 이, 이 간지폭풍 이승우 씨가 울산으로 떠나게 됩니다. 이때 제 심정을 그림으로, 사진으로 띄워드릴게요. 실시간 오열했고요. 일단 이승우 씨는 포워드, 경기 뛴 거 직접 본 적 있으세요? 저는 사실 본 적은 없는데 일단 이분을 보면 심장이 막 뛰어요.
이승우 화이팅!
근데 요즘에 진짜 잘 활약하고 계시더라고요. 이분을 보고 싶으신 분은 울산으로 가주십시오. 자, 이승우 씨를 마음에 품고 있던 와중에 한 강아지가 제 발로 창원으로 오게 됩니다. 그의 이름 양홍석.
전설 시작.
전설의 시작입니다.
아, 일단 양홍석 씨 곧 군대에서 나오시고 이번 시즌부터 창원에서 활약을 하게 돼요. 이제 또 역사를 쓰러 나오는 겁니다. 일단 제 친구들이라면 모두가 아는 양홍석이고요. 사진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 이거는 작년 전국체전 사진인데 제가 이분을 보기 위해 학교를 그냥 뛰쳐나와서 보게 된 사진이고요. 그냥 얼굴만 보면 왜 사랑해야 되는지 아는 <laughs> 왜 사랑해야 되는지 아는 어!
눌렸는데요, 사진이?
왜 사랑해야 되는지 아는 어머!
수명대로.
<laughs> 일단 양홍석 씨는 소개해드릴게요. 일단 제, 일단 저의 사랑이고요. 부산 중앙고를 졸업하고 중앙대를 갔다가 프로에 들어가셨는데요.
이거
어린 나이에 올스타 일 위도 기억, 기록하고 런닝맨 출연 전적도 있으세요. 근데 너무 귀여워요. <laughs> 근데 농구를 너무 잘해요. 이런 남자를 안 사랑할 수가 없죠. 양홍석 씨를 보고 싶은 분들은 창원으로 오세요. 그러다가 양홍석 씨를 사랑하다가 제가 한 조합을 알게 돼요. 바로 양양유. <laughs> 양홍석, 양준석, 유기상. 창원 엘지의 전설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뭐라고요?
양양유.
맞아요. 양양유. 여자라면 양양유. 남자여도 양양유. 자, 양양유의 양유를 담당하고 있는 유기상, 양준석 씨는 농구를 좋아하는 사람이다. 이 둘의 서사를 모를 수가 없어요. 그냥 이 둘이 결혼했으면 좋겠어요.
뭔 개소리야.
<laughs> 그냥 부자가 돼서 미친 건물주가 되셨으면 좋겠어요. 진짜 이 둘의, 둘의 조합을 보고 싶다? 그러면 진짜 창원으로 오셔야 돼요. 창원이 미친 게 이번에 양홍석 복귀 이 두 명, 그리고 창원의 그 뭐야 이집트의 왕자님 마레이도 있거든요. 보러 오셔야 돼요.
근데 왜 이...
이 남자를 군대에 떠나보내게 되고 슬픔에 빠집니다.
나왔던 대학교를 보면 제이의 양홍석이 있을 수도 있겠다. 그래서 제가 중앙대 중계를 보고.
게 돼요. 근데 바로 그로밋 발견하게 됩니다. 그의 이름 김두진. 이분은 유일하게 지금 대학생이시거든요. 근데 일단 키가 백구십이 넘고요. 진짜 잘하고 케이비엘의 미래입니다. 아시겠어요?
네네.
그리고 중앙대 이번에 상주대회도 우승했고 내년에 사 학년이 되셔서 아마 드래프트를 나가시겠죠?
어.
이걸 보고 있는 중앙대 관계자 여러분, 저를 드래프트에 초대해주세요. <laughs> 저 진짜 열심히 응원할 자신 있거든요. 아무튼 이 사람입니다. 어. 너무 잘생겼죠? 어. 이거는 수훈 선수. 수훈 선수 때 인터뷰인데요. 수훈 선수 아무나 하는 거 아니거든요. 옆에. 어. 어. 그냥 농구도
잘하는데 피지컬도 좋고 그냥 너무 멋있죠. 이런 사람들.
사랑하고 싶다면 안성으로 가십시오. <laughs> 중앙대 안성캠에서 경기합니다. 자, 이 정도면은 농구를 왜 저랑 보러 가야 되는지 아시겠죠? 제가 사랑하고 있는 남자들을 소개해봤고요. 이걸 보고 있는 케이비엘 관계자 여러분, 저한테 초대표 좀 보내주세요. 안녕.